다들 안녕하세요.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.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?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
금일 첫 번째 경기 현대캐피탈 대 오케이금융그룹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현캐는 우승을 노리던 우리카드 상대로 승점 삼 점을 따내며 준플레이오프 가능성을 이어갔다. 굳이 승점 삼 점 경기가 아니라 해도 이 경기를 승리하면 오케이와 승점차 삼 점 이내를 확정하며 준플레이오프로 갈 수 있다. 때문에 전력을 다해 홈 경기에 나설 것이다. 전광인이 담 증세로 풀핏의 몸 상태가 아니기에 우리카드전에서 잘해준 김선호가 공백을 메워야 한다. 오케이는 대한항공을 잡고 삼 위를 확정하며 이제 준플레이오프 가능성을 지우려 하고 있다. 공격 성공률이 사십 퍼센트대 초반에 그친 레오였지만 고비마다 상대 수비 라인을 폭격하며 일곱 개의 서브 에이스로 팀 승리를 이끌었고 박창성과 박원빈이 블로킹으로만 칠 점을 합작했다. 사 위 팀과 승점 차를 사 점까지 벌리면 준플레이오프를 하지 않아도 되기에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할 것이다. 현캐의 승리를 본다. 이 경기를 승리하면 플레이오프로 직행하는 오케이의 동기부여도 현캐에 뒤지지 않는다. 그러나 원정에서 중요한 경기를 치러야 하는 건 부담이다. 중앙 전력이 떨어지는 오케이 상대로 최민호와 차영석이 속공과 블로킹 등으로 중앙 우위를 가져갈 수 있을 현캐가 승리할 것이다. 금일 두 번째 경기 흥국생명 대 지에스칼텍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흥국생명은 화요일 원정 경기에서 현대건설을 잡고 정규리그 우승에 대한 가능성을 이어갔다. 그 경기를 패했다면 정규리그 이 위가 확정되는 상황이었는데 셧아웃 승리를 따냈다. 그로 인해 형건의 일 점 차로 따라붙었고 이 경기에서 승점 삼 점을 따고 형건이 페퍼에 승점을 내주면 우승할 수 있다. 때문에 일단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해 승리해야 한다. 지에스는 도로공사에 패하며 연패를 당했다. 정관장 원정 패배로 인해 이번 시즌 포스트 시즌 진출에 실패했기에 윤결과 김민지, 이윤신 등 어린 선수들이 대거 기회를 받았지만 도로공사의 승리 의지를 꺾긴 어려웠다. 권민지와 문지윤 등이 칠 점 이상을 성공했지만 사이드 공격이 나오지 않았기에 상대를 잡기 어려웠다. 그리고 남은 일정에도 젊은 선수들이 기회를 받을 수 있다. 흥국생명의 승리를 본다. 지에스는 이미 시즌에 대한 동기부여가 사라졌기에 굳이 의미 없는 경기에 전력을 다할 이유가 없다. 지난 도로공사 전처럼 젊은 선수 위주로 기회를 줄 것이고 원하는 경기력을 보여주기 어렵다. 김연경과 윌로우, 레이나가 삼각편대로 홈경기에 나설 흥국생명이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할 것이다.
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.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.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